네, 안녕하세요. 유니콘 타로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상대방에게 다른 이성이 생겼을까에 대해서 준비를 해보았어요. 사실 카드 다섯 장만으로 상대방의 이성관계를 파악한다는 것은 좀 무리가 있기 때문에 개인 상담이 아님을 감안을 해주시고 이 리딩은 참고로만 해주시길 바랄게요. 이번 리딩은 좀 간단하게 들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다른 이성이 생긴 게 맞는지 아닌지 이렇게 간단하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번호는 랜덤이고요. 상대방에게 다른 이성이 생겼을지 생각하실 시간 십 초 드릴게요. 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이쪽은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감정이고요. 이쪽은 새로운 사람이 생겼다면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을 뽑은 카드예요. 그리고 이쪽은 조언 카드로 뽑은 카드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에 대한 상대방의 속마음을 보자면 이렇게 연인 카드가 가운데에 떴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이 아주 크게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고 아직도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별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별은 하늘에 떠있는 별과 나체의 모습을 한 여자의 모습처럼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봤을 때 이렇게 별처럼 아름다운 여자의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보고 있다고 해요. 이 카드는 전형적으로 이상형을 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이상형 같은 존재라고 합니다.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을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지켜보고 있는 왕의 모습처럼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있고 소식을 궁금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이렇게 단절 카드가 떴듯이 이분들과 연락이 단절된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상대방 분은 이렇게 우리가 연락을 안 하거나 만나지 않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을 상당히 많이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 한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이 생겼는지를 뽑은 카드에서 이렇게 남녀가 만나는 카드가 뜨긴 했는데요. 이 카드로만 봤을 때는 새로운 사람이 생겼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과 키워드 카드 그리고 이 카드를 조합해 봤을 때 이 감정의 대상은 여러분들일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새로운 이성이 생겼느냐라는 질문에 단절의 카드가 떴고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도 아주 크게 남아있고 새로 관심이 생긴 대상은 단절이 되어 있는 관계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만약에 이분들이 연락이 안 되고 단절되신 관계라면 그 대상은 여러분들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겠고요. 만약에 우리는 지금 연락을 하고 있고 만나고 있어요 라고 하신다면 상대방 분에게 새로 관심이 생기는 어떤 대상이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경우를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내가 그 상대방 분과 연락이 지금 되지 않고 있고 관계가 끊겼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이 관심이 가는 대상은 여러분들일 것이고, 만약에 우리는 지금 연락도 하고 있고 만나기도 하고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 분에게 새로 관심이 가는 대상이 생겼다, 그 사람과의 관계를 시작하고 싶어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번 분들은 두 가지로 나눠서 걸러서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은 아주 큰 모습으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을 이상형으로 바라보고 있다고 하네요. 조언 카드에서는 회복할 시간이 필요하다, 그리고 명상이 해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라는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과 단절이 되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은 이 관계를 쉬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주는 카드예요. 일을 의미하는 조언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 또는 여러분들이 일에 지금 바쁜 생활을 보내고 있고 지금은 이 관계를 쉬어가면서 내 할 일을 하면서 이 관계 회복을 꾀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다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만약에 상대방과 관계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관계는 놓아주고 나 스스로의 자존감 회복이나 명상을 하면서 나 자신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을 추천한다는 뜻으로 이런 조언 카드가 나왔네요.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이 여러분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고 있고 아직 감정이나 애정이 많이 남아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단절은 일시적인 단절이라고 보여지고, 비록 다른 사람에게 관심이 생겼다고 하더라도 이 관계는 곧 회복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명상을 하면서 이 관계를 좀 더 장기적으로 지켜볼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네요. 네, 그러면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이쪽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뽑은 카드이고요. 이쪽은 새로운 사람이 생겼는지, 그리고 이쪽은 조언 카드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뽑은 카드에서 마지막 자리에 이렇게 끝을 의미하는 카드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 명이서 즐겁게 춤을 추는 카드, 그리고 왕이 컵을 들고 있는 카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에 대한 생각이 최근에 많이 변한 것 같은 모습이 보이는데요. 결론적으로 상대방 분은 이 관계는 일단 끝이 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결정적으로 조언 카드에서 이렇게 어딘가에 구속이 되어 있고 어딘가에 매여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상대방 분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관심이 가는 사람이 있거나 최근에 관계 발전이 된 상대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이 남아 있었지만 최근에 상대방 분이 다른 사람에게 눈길을 줌으로써 마음이 좀 많이 흔들렸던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컵을 든 왕의 모습이 바닥이 좀 견고하지 않고 물 위를 떠다니는 모습이기 때문에 상대방 분의 마음이 이렇게 한 사람이 끼어든 모습으로 인해서 많이 흔들렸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상대방 분은 제삼자를 선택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을 생각했을 때 이렇게 끝났다라는 의미로 열 개의 검이 꽂힌 사람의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이 아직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사람에게로 마음이 옮겨간 모습입니다. 새로운 사람이 생겼는지로 뽑은 카드에서 첫 번째 카드에 연인 카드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왕 카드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사람의 마음을 최근에 흔들 만한 사람이 들어왔고 이 사람과 관계를 진전시키기로 최근에 결정이 났다. 이렇게 보여지는 카드가 전반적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키워드 카드에서 이렇게 명예를 뜻하는 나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소식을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고 앞으로 알게 될 가능성, 그 소식을 듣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속상해하는 모습인데 조언 카드에서 이 사람과의 관계는 다시 생각해보세요 라는 카드, 상대방 이성분과의 관계가 끝난 시점으로부터 다시 생각해보세요. 그 시점은 일 년 뒤에 라고 나타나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기간상으로 일 년이지만 일 년이 꼭 아니더라도 시간이 좀 길게 걸릴 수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길게 걸릴 수가 있다라고 보여주는 카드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분들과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좀 회복을 시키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상대방 이성분과의 관계가 끝난 이후에 이 사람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뜻으로 이런 조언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 분에게 다른 이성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그러면 이 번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 이성분과의 관계가 언제 끝날지 삼 개월 단위로 나눠서 보도록 하고요. 그 이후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추가 카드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일 년. 그 상대방분과 그 상대방 이성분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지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일 년으로 나눠서 봤어요. 먼저 삼 개월 이내로는 좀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관계로 많이 보여지고 위기가 오는 때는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사이로 보여지는데 오래 갈 인연은 아니라고 보여요. 그 이후에는 이분이 혼자 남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가장 많이 보여집니다.
네, 상대방 분이 지금 비록 다른 이성이 있다고 나오긴 하지만 그 상대방 이성분과 끝이 났을 때 여러분들에게도 기회가 다시 찾아오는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전차의 모습처럼 적극적으로 다가온다라고 하는데 이분들과의 관계가 아예 끝난 뒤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만나는 모습이 있어요. 여러분들만 마음이 변치 않는다고 한다면 이분들과 다시 만날 기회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만약에 이분들을 여러분들이 거절을 한다면 이분들이 상당히 많이 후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을 만나는 과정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자꾸 생각이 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헤어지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해오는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이분들을 거절을 하더라도 이분들은 여러분들을 쉽게 잊지 못하고 계속 추억을 하게 될 것이라고 보입니다. 네, 그러면 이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이쪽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봤을 때의 감정을 나타낸 카드이고, 이쪽은 새로운 이성이 생겼을지에 대한 카드이고, 상단의 부분 카드는 조언 카드입니다. 먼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뽑은 카드에서 이렇게 여왕 카드가 나왔어요. 여왕 카드를 딱 보면 상당히 풍요롭고 아름답고 가진 것이 많아 보이고 여유롭고 매력적인 여자의 모습을 하고 있죠. 상대방 분이 이 카드의 이미지처럼 여러분들을 상당히 매력적이고 아름답고 고혹적이고 착한 여자, 매력적이고 나를 잘 챙겨줬던, 마음이 따뜻했던 여자라고 바라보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뽑은 카드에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기회를 노리고 있다. 이렇게 소중하게 동전을 손에 얹고 다가오는 기사의 모습처럼 여러분들에게 소중한 것을 주고 싶다라는 뜻으로 기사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분이 여러분들을 봤을 때 나에게 별로 관심이 없는 듯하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셨다고 하는데, 이런 느낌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천천히 기회를 보면서 다가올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행동에 적극적이지 않은 모습이 보여져서 조금만 여러분들이 표현을 하시거나 리액션을 해주시면 상대방분이 좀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이 카드로 봤을 때는 상대방분이 느끼기에 여러분들이 전혀 자기에게 관심이 없는 듯하고 내가 다가갔을 때 내가 차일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새로운 이성이 생겼는지를 뽑은 카드에서 이렇게 대장장이의 모습, 저울을 든 사람의 모습, 그리고 칼을 든 사람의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이분들은 다른 이성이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자기에게 관심이 없는 듯하게 행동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른 사람을 지켜보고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줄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이 사람은 한 사람만 바라보는 습성이 있고 여러분들에게 꽂히면 여러분들만 바라보게 된다는 그런 사람인데요. 여러분들이 이분에게 관심을 보이지 않으면 언제든지 다른 사람에게로 관심을 줄 수 있는 그런 태도의 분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만 오케이 해서 이 관계가 발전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상당히 잘해줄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당장은 새로운 이성이 없다고 하더라도 언제든지 다른 사람에게로 눈을 돌릴 수 있다는 그런 위험성을 경고를 해주고 있는데요. 키워드 카드에서도 기회 그리고 추락 카드가 나왔듯이 이 관계가 점점 무너지고 있다라는 뜻으로 추락 카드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이분에게 좀 적극적으로 연락을 하거나 먼저 연락을 하거나 이분에게 호감을 표시를 한다거나 적극적인 리액션을 해주시면 이 무너지는 집의 모습에서 기회로 탈바꿈하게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키워드 카드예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없으니 이때가 기회다라고 보여주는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조언 카드에서도 이 사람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하세요 라는 카드가 나와서 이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많으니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좀 더 정보를 모은다거나 에스엔에스나 카카오톡 프로필 이런 매체를 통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정보를 수집한다거나 연결된 사람이 있으면 이 사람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이 사람에게 다른 이성이 없다는 뜻으로 그런 걱정은 보내주세요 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 상대방 분에게 대시를 해보시면 이 관계가 무너지는 집의 모습에서 기회로 바뀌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삼 번 카드 분들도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복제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이쪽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뽑은 카드이고 이쪽은 상대방 분에게 다른 이성이 생겼는지를 뽑은 카드이고요. 이쪽 상단에 뽑은 카드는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입니다. 먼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뽑은 카드에서 대표적으로 삼각관계를 의미하는 카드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카드에서 이렇게 은둔의 카드가 나왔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분들과 지금 연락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대방 분이 먼저 연락을 하지 않거나 잠수를 탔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하지만 그 이유가 다른 사람이 생겼다, 여러분들에게 숨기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연락이 두절됐다라고 보여주는 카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도 컸지만 여러분들 이외에 따로 연락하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거나 관심이나 호감을 두는 사람이 한 명 더 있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에 대한 감정도 있었지만 그 사람에 대한 감정도 포기를 할 수가 없어서 책임을 회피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상대방 분에게 새로운 이성이 생겼을지를 뽑은 카드에서 여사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여사제 카드는 어떤 숨겨진 여자, 숨겨진 사람, 숨겨진 이성을 뜻하기 때문에 상대방 분에게 여러분들에게 말 못했던 숨겨둔 연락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 사람과의 관계 발전을 하겠다고 이분이 결정을 내린 모습인데요. 결과 카드에서 이렇게 다섯 개의 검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도 상처를 줬지만 이분과의 관계도 잘 풀리지가 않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과의 관계는 곧 끝날 것이라고 보이는데 여러분들에게 이미 상처를 한번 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용서를 해줄지 말지는 미지수라고 보입니다. 키워드 카드에서 이렇게 경쟁자를 뜻하는 용 카드가 나왔는데 여러분들에게 경쟁자가 한 명 생겼다라는 뜻으로 경쟁자 카드가 나온 것으로 보여요. 여러분들과의 관계를 일시적으로 단절은 시켰지만 이 사람이 곧 여러분들에게 다가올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경쟁자는 일시적인 관계라고 보여지고 곧 물러날 상대라고 보입니다. 그 옆에 나온 미로 카드처럼 지금은 사방이 다 막힌 것처럼 마음이 답답하고 꽉 막힌 기분이 들 수가 있겠지만 이 모습은 곧 해소가 될 것이라고 보이는데 이분들이 여러분들에게 한번 잘못을 하고 다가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분들을 용서해야 된다는 카드로 용서 카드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타협의 카드가 나왔는데 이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다시 되돌아올 때 용서해달라고 여러분들에게 협상의 카드를 내미는 모습으로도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분들을 받아줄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는 것이지만 이 조언 카드에서 용서를 하라는 카드가 나왔고 여러분들이 유리한 쪽으로 그리고 마음이 가는 쪽으로 협상을 하는 쪽이 낫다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분들을 받아줄지 말지는 여러분들이 마음이 가는 대로 결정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이 관계가 곧 끝난다고 하는데 그 관계가 얼마나 지속이 될지 언제 끝날지를 시기를 카드로 뽑아보도록 할게요. 단위는 한 달 단위로 보도록 할게요. 먼저 한 달, 두 달, 세 달, 그 이후. 네, 첫 번째 자리에서 벌써 타워 카드가 들어왔는데요. 아마 이 관계는 한 달도 안 돼서 끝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이 관계가 그리 깊은 관계는 확실히 아니어 보여요. 그 뒤에 카드들이 상대방 분에게 다가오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이 다가오는 상대가 여러분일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관계가 한 달 내로 끝난다면 그 이후에 여러분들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지 추가 카드를 볼게요.
네, 확실히 여러분들에게 잘못한 것이 있어서 그런지 잠시 생각을 했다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렇게 저돌적으로 앞으로 달려나가는 기사의 모습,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손을 뻗고 대시를 하는 모습으로 보여져서 이렇게 다가오는 사람의 모습은 이 관계가 끝나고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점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이 관계가 끝날 것으로 보이고 두 달 이내에 여러분들에게 눈치를 받다가 다가오는 모습으로 보여지네요. 사 번 카드 뽑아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복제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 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이쪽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뽑은 카드이고 이쪽은 상대방 분이 새로운 사람이 생겼는지를 뽑은 카드, 상단에 뽑은 카드는 여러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입니다. 먼저 상대방 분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뽑은 카드에서 가운데 자리에 이렇게 퀸 컵이 나왔어요. 여러분들을 상당히 우아하고 착하고 예쁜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자기 기준에 상당히 완벽한 사람이라고 보고 있고 본인의 이상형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컵을 들고 다가오는 기사의 모습이 보이듯이 컵은 감정을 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진심을 다해서 다가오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곧 여러분들에게 고백을 할 거라는 마음가짐이 보여지는데 여러분들이 그 모습을 지켜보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 옆에 카드에서 가족을 의미하는 텐 펜타클 카드가 나왔는데요. 흔히 붉은 실이라고 하죠. 여러분들과 그분들과 사이는 쉽게 끊어질래야 끊어질 수 없는 인연이라고 보이고 어쩌면 결혼까지 생각할 만한 아주 오래가는 질긴 인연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과 그분들과의 사이는 가족으로 맺어진 끈끈한 인연이라고 합니다. 상대방분도 그 인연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상대방분에게 새로운 이성이 생겼는지를 뽑은 카드에서 스타카드가 나왔는데요. 이 카드를 봤을 때 상대방분의 눈이 상당히 높겠다라고 보여져요. 이분들이 추구하는 그런 이상형의 기준이 상당히 높고 외모적으로나 성격적으로나 모든 조건이 완벽한 여자를 찾고 계신 분이라고 보여지는데 그 조건들을 충족시켜줄 만한 사람들이 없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사람에게 새로운 사람은 없다, 관심 있는 새로운 이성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조언 카드에서도 노카드 옆에 긍정적으로 있어도 된다 이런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키워드 카드에서 휴식 카드와 악마 카드가 나왔는데요. 만약에 상대방 분들과 여러분들이 지금 연락을 하고 있지 않고 만나고 계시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관계는 지금 쉬어가는 관계일 뿐이지 지금 이 사람들에게 다른 이성은 없다, 지금은 쉬고 있다, 연애를 쉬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 카드입니다.
그 옆에 나온 악마 카드는 이 사람들에게 주변에 접근하는 이성이나 관심을 보이는 이성은 많을 것이라고 보여주는 카드인데요. 이 사람에게 접근하는 이성이나 관심을 보이는 이성은 많을 것이지만 이 사람에게 좀 도끼병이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조금만 호의를 보이거나 조금만 호감을 표시해도 이 사람은 그 사람이 날 좋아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꼬이는 모습이지만 이 상대방 분의 눈에 이 사람들은 전혀 눈에 차지 않기 때문에 그냥 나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나 호감이 있나 보다 하고서 기분 좋은 감정으로 넘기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아직 본인의 인기가 식지 않았구나 하고 자족하는 모습으로도 보여지네요. 네, 그래서 오 번 뽑으신 분들은 결론은 없다이고 상대방 분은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주변에 다가오는 이성은 많지만 이 사람들이 눈이 높기 때문에 전혀 성에 안 차는 모습이네요. 네, 그러면 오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